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정말 놀라운 신 컨텐츠 진행을 해볼 건데요. 뭐냐면요, 바로 이상한 게 많이 있네요. 바로 이겁니다. 얀데레 시작. 얀데레 컨텐츠인데요. 제가 얀데레가 이번에 돼서 <clears throat> 선택을 해볼 건데요. 선택 엔딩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선택에 따라서 엔딩이 전혀 달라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지 제가 선택의 순간에 언제 엔딩이 나오는지 편집점 시간을 올려놓을 테니까 거기에 맞춰서 선택하신 분들 각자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 얀데레가 되는 건가? 얀데레의 선택. 얀데레다. 당신은 이제 얀데레가 되어서 선배와의 엔딩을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모든 선택지 엔딩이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은 과연? 이렇게 되네요. 나는 얀데레. 그동안 선배의 모든 것들을 사랑해왔다. 하지만 그 곁에 가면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다. 심장이 너무 두근거려서 그래서 나는 그동안 모든 것들을 보았다. 어? 이게 나의 물품인가? 선배의 물품을 확인하자. 그리고 난 오늘 발렌타인데이 고백할 거야. 오늘 드디어 고백하는 건가? 우후. 선배의 물품인가? 선배의 밴드. 선배가 운동장 쓰레기통에 버린 것을 주웠다. 헉! 선배의 피가 묻어있어서 정말 좋다. 흐흐. 선배가 먹은 사과. 선배의 입술이 닿은 이 사과. 이걸 나도 먹으면 간접 키스? 그리고 이건 뭐지? 좀 더 필요해. 오늘 용기를 얻기 위해 선배의 팬티를 훔치자. 가자, 학교로. 학교로 왔네요. 나 일본 사나? 일본 학교랑 굉장히 비슷한걸? 아, 얀데레 활동을 좀 해볼까? 여기가 우리 반인가 본데요? 선배님은 어디 반인 거지? 선생님이다. 요즘 선배들이 자꾸 내려와서 불편하지? 이번에 그걸 막아놨단다. 다들 공부에 집중하도록. 어? 에? 선배를 보는 게 유일한 기쁨이었는데 저 선생님 마음에 안 들어. 뭐하니? 곧 체육 시간이니까 옷 다들 갈아입으렴. 좋은 기회다. 옷 갈아입는 척하고 샤워실로 가자. 헉! 아, 맞다. 선배의 락커를 뒤져서 팬티를 훔치는 거야. 하하하. 를 훔쳐볼까? 여긴 것 같군요. 락커로 도착했다. 여기에 들키지 않고 선배의 옷을 훔쳐야 돼. 나 지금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어디가 선배... 뭐야 이거? 오이비누? 당근이지? 어? 드디어. 네, 다른 거 볼 것도 없지? 뭐야? 어? 그럼 너무 놀란 얀데레는 선배의 락커로 만들었습니다. 헉! 어떻게 들키는 거 아니야? 야, 너 오늘 발렌타인데이잖아. 고백 많이 받았겠네. 어? 아니야. 사실 나 좋아하는 사람 있거든. 어? 선배한테 좋아하는 사람이? 뭐? 이름이 뭐야? 하하, 그걸 알려줄 리가 있나? 이걸 준 아이인데 그 녀석한테 고백할 거야, 오늘. 헉! 잘 되면 말해주기다. 아니, 아직 고백도 안 했는데 벌써 1차임. 응, 맞다. 샤워실에 핸드폰 두고 왔네. 나도. 이때다. 빨리 벗어나야겠어. 다행이다. 문을 안 열어봐가지고 안 들켜. 뭐야. 헉! 김카멜? 우리 반 여자애? 나 나가. 뭐야, 오늘 둘이 커플이 되는 거야? 절대로 그대로 둘 순 없지. 나는 얀데레. 선배의 사랑은 오로지 내 차지라고. 선배는 나만 바라봐야 돼. 김카멜을 선배가 좋아하는 걸로 밝혀졌네요. 김카멜을 없앤다면 둘이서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 헉! 선택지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선택을 하면은 엔딩이 달라지는 거죠. 1번. 김카멜을 제거하고 선배에게 고백한다. 그냥 선배에게 고백한다. 당연히 저는 원래 2번인데 오늘은 얀데레 연기를 하고 있으니까 1번부터 볼까요? 궁금하잖아요? 어차피 둘 다 보기는 봐야 되는데 말이죠. 여러분들 1번 선택하시는 분은 계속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2번을 선택하실 분은 제가 편집점을 써놓을 테니까 그 초 분초로 영상을 넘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카멜을 제거하고 선배 고백한다를 택하였습니다. 곧 김카멜이 도착합니다. 뭐야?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된다고? 말 걸어야 되는 거야? 대리야, 여기서 뭐해? 음침해. 오늘 날씨도 좋은데 밖이나 쳐다봐야지. 날씨 좋다. 버튼이 생긴다고 했는데?
뭐야, 빨리 빨리 눌러야 돼. 헉! 김카멜을 제거했어. 으악! 다리를! 누가 민 것 같았는데? 숨어, 숨어, 숨어. 저기 아무도 없는데? 조심해야지. 네. 헉, 안 들켰다. 헉, 해피엔딩인 건가? 카멜 제거해서 선배에게 고백하러 가자. 先輩 고백을 해볼까요? 성공하겠지? 카멜이 제거됐으니까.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말을 한마디도 못하는데요? 너 혹시 카멜이 아니? 아까 보니까 김카멜 학생 병원에 실려갔다는데? 헉! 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그 친구 걱정되네. 내 학생의 직속 후배라고. 아, 진짜? 발렌타인데이 고백은? 뭔 일인지 일단 알아봐야 할 것 같아. 내가 전교회장이잖아. 너 되게 음침하다. 혹시 고백하려던 건 아니지? 난 간다. 얀데레의 고백은 실패했습니다. 그녀는 점점 더 분노로 가득 차갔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카멜의 병문안을 간 선배와 가까워져 최근 데이트까지 했다는 소문이 무성했습니다. 그 소문을 듣고 웃고 있던 반 아이들을 가만히 볼 수 없었던 얀데레는 교실을 헉! 뭐야! 무슨 엔딩이야! 피로 물들었다. 헐! 배드 엔딩! 제 카멜이 아니에요? 헐, 무서워. 와, 여러분 이 엔딩을 생각했다면 피바다 엔딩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네요. 헐, 카멜이 머리밖에 안 남았는데요? 어머나 세상에. 그러면 두 번째 엔딩 선택하실 분들을 위해서 <laughs> 보도록 하죠. <laughs> 두 번째 엔딩도 배드 엔딩 아니야? 과연 어떤 엔딩일지 가보죠. 김카멜을 제거하고 선배에게 고백한다. 그냥 선배에게 고백한다. 카멜을 제거하고 싶긴 하지만 난 얀데레니까. 하지만 일단 카멜을 만나기 전에 먼저 고백을 하는 거야. 그러면 선배는 나의 것? 그냥 선배에게 고백한다를 택했습니다. 어? 라커룸 앞에서 기다려야 돼. 맞다. 들키면 큰일이지. <clears throat> 카멜이 안 오네. 선배 앞에 서면 말을 잘할 수가 없어. 어쩌지? 잘 고백해야 해. 그 <laughs> X만 없으면 되겠지만 내가 먼저 고백하면 되겠지? 아, 시원하다. 샤워하고 왔더니 좋다.
그러게, 너 그러고 보니 너가 말한 여자한테 고백할 거야? 김카멜이었나? 아, 이름표에 그렇게. 잠깐, 어디 갔지? 이름표가 사라졌어. 숨겨. 뭐? 김카멜 이름표가? 아. 네? 저 부르셨나요? 멀리서 카멜이 달려왔다. 뭐야 이거? 안녕? 카멜아, 사실 너한테 할 말이 있어. 헉! 이게 배드 엔딩! 잠깐만요. 저부터 고백할게요. 먼저 고백하고 싶었으니까. 넌? 왜요, 선배? 쟤는 대래잖아요. 김대래. 아, 내 이름이 김대래구나. 이것도 숨겨. 이 친구야, 내가 찾는 게. 카멜이한테 이 친구 이름을 물어보려고 했는데 이 음침한 애는 왜 찾아요? 어? 뭐야? 사실 대래야. 갑작스럽겠지만 나 너를 좋아해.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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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게 자주 마주치던데 왠지 괜히 설레더라고. 헉! 선배 스토킹하던 거를 설렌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헐, 대박. 바로 고백하네? 말을 못해. 어휴, 답답해. 너도 좋다고? 끄덕끄덕. 그러면 김칼메 이름표는 뭐였어? 그러게. 말했잖아. 카멜이 이름표 떨어진 걸 대리가 주워서 나한테 예전에 줬거든. 그래서 기억해. 아, 예전에 사과 훔치다 놀래서 뭔가 떨어진 줄 알고 주워준 그거구나. 그럼 우리 이제 사귀는 거다. What? 대박! 네! 흐흐흐. 이제 나는 얀데레라는 걸 들키지 않으면 영원히 선배와 단둘이. 하하하하. 얀데레 고백이 성공했습니다. 성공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해피엔딩. 들키지만 않으면 되겠군. 다시 선택하고 싶은 분들 다시 돌아가기. 이거를 처음 선택하신 분은 편집점에 올려놓은 시간으로 돌아가시면 돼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면서요. 처음 시도해본 엔딩 두 가지 컨텐츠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그럼 빠빠이, 안녕!